안녕하세요. 씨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돼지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바로 출발해 봅니다. 사월 이십사일 쥐띠 올해 운세부터 살핍니다. 쥐띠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연천수 들어오네요. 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이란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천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린 수명이란 뜻은 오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 오래 산다는 것은 건강하고 직결이기 때문에 아프신 분들한테는 호전의 가능성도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의 애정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다만 <clears throat> 여기서 좀 문제가 되는 건 이 소년의 입장에서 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엄마가 둘인 것 같죠. 어머니가 둘이라는 것은 어느 한편을 들기가 어렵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 오늘 어느 한편에 서서 어, 이리 와라 저리 와라 하는 것보다는 공평한 아, 중립적인 위치에서 매사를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내가 주의해야 될 점만 주의하신다면 오늘 쥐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소띠 운세 살피죠. 소띠 타로 운세 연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래서 문서의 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의 계약, 이런 시험, 글자, 문서, 서류 이런 걸 가지고 다투는 일에 있어서 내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도 좋고 부연, 애정도 좋습니다. 즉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다만 예, 관복을 입고 앉아있죠. 그렇기 때문에 일신의 성공과 출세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요. 시험의 운도 강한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해요. 그래서 오늘 전, 소띠분들도 전체적으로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활동하신 소띠분들 더욱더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호랑이띠 오른세 살핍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도화살 들어오네요.
<clears throat> 이 도화의 카드, 어, 색정 색난을 어, 의미하는 게 도화고요. 특히 구설 시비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술자리, 술 먹는 그림을 그렸다는 것은 이런 술자리에서 많은 말이 오가고 그로 인해서 내가 어, 녹도 먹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렇게 주색으로 인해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꼭 주색뿐 아니라 이런 도화살이 침범할 때는 인간의 구설 시비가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언행을 삼가하셔야 되겠고요. 특히 주색에 대해서는 그런 어, 술자리에서 더욱더 조심하고 주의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일진 자체도 오늘 파쌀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두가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각종 사고 안전 건강 대비하셔야 되겠고, 철저한 금전관리도 필요하며 사람과의 관계도 또 일적인 관계도 뭐 어떤 일이든 간에 깨어지는 일이 없도록 철두철미하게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clears throat> 오늘 전체적으로 어, 어, 문제가 될 수 있기, 예, 문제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고요. 특히 실질적인 사고라든지 인간의 구설시비로 인해서 손해, 손해를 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오늘은 매사를 조금, 어, 주의하시면서 좀, 어, 매사를 좀 자, 잘 살펴가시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토끼띠 오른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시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래서 이 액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어느 것을 하든지 간에 어렵고 힘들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집은 가난하고 두 내외도 별로 사이가 좋지 않아요. 저 아줌마는 곧 집을 나갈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각종 사고 안전 건강, 또한 금전관리, 부부간의 애정인 관계 관리, 대인관계 관리 하는 일에 있어서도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 토끼띠 분들은 매사를 꼼꼼하게 살피시면서 여유 있게 이끌어 가시고요. 어, 일진 자체는 그래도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의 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용띠 오른세 살피죠. 용띠의 타로 운세 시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이에요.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내가 이렇게 잘 먹고 잘 살고 근심 걱정이 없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흰말을 타고 관복을 입고 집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일신의 큰 성공과 출세를 의미한다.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이 더욱더 좋은 날이고요.
또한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요. 시험의 운도 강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를 살펴도 일진 자체는 조금 거시기합니다. 원진살 들어오면 이 원진이라는 것은 왼수 같다는 뜻을 내포하는 것이고 이 왼수 같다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가까운 사람이든 먼 사람이든 어, 오늘 부부지간이든 연인지간이든 대인관계든 직장관계든 지인관계든 모든 사람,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해라. 언행을 삼가하시고요. 뒷담화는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자세가 필요하고요. 이 원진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뱀띠 오른세 살피죠. 뱀띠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식증 들어옵니다. 이 식증의 카드 밥이 불어난다 하는 것이 식증입니다. 그래서 이게 밥이 불어난다는 것은 매사 뭘 하든지 간에 금전 재물이 좋고 소득과 결실이 더욱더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이 더욱더 빛날 수 있는 날이고요. 아랫사람이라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일진이 쪼까 거시기하죠. 중살 들어옵니다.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합니다. <clears throat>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하셔야 되고 부딪혀서 사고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이 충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더 좋은 성과가 기다리는 하루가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말띠 오른세 살핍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 무고 들어오네요. <clears throat> 이 무고의 카드 <clears throat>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무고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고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 시험의 운도 강한 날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들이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라 보겠고요. 어, 일진 자체는 오해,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말띠분들한테도 좋은 결과, 좋은 성과가 있을 수 있는 그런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활동하시는 말띠분들도 더욱더 힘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양띠 오련세 살피죠. 양띠 타로 운세 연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하늘에서 내린 칼날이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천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천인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어, 사, 각종 사고 안전 건강, 실질적인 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은 날이기 때문에 이런 걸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천인, 하늘 천자의 칼날인 자입니다. 하늘에서 내린 칼날에 액운을 당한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보살님절의 향을 사러 기도를 한다는 것은 그만큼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하고, 하기 때문에 오늘은 실질적인 사고에 대해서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일진 자체는 오늘 합이 들어와요. 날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clears throat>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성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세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좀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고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원숭이띠 오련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어, 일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래서 문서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이런 거, 어, 활동하시는 분들, 즉 문자, 서류, 어, 문서를 가지고 다투는 일에 있어서 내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약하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한 날이 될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이 더욱더 좋으며 부부연의 애정도 또한 대인관계도 좋은 날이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신해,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해요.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 원숭이띠 분들한테도 좋은 결과가 예상되는 하루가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원숭이띠 분들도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닭띠 오련세 살피죠. 닭띠 타로 운세 무고 들어옵니다. 이 무고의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무고예요. 내가 나라의 녹을 먹어서 큰 장군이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는 형국이고요. 부부연의 애정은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도 더욱더 좋은 날이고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요. 시험의 운도 강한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을 살폈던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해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 더욱더 신경 쓰시고 열심히 하신다면 오늘 닭띠분들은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개띠 오늘의운세 살피죠. 개띠 타로 운세 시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래서 이게 문서의 운이 들어왔다는 것은 <clears throat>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이렇게 관복을 입고 두뇌가 나란히 앉아있죠. 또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간의 애정도 좋습니다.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 더욱더 좋은 날이고요. 또한 아랫사람이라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신의 성공과 또 출세가 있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도 있고요. 아, 또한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요. 시험의 운도 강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가 기대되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월 이십사일 돼지띠 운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겁살 들어옵니다. 이 겁살의 카드, 내 것을 빼앗긴다는 것이 겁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겁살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그것이 금전이든 그 또 사람이든 또 나의 노력이든 또 나의 능력이든 무, 무엇이든 간에 남들이 내 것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관리하고 주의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돼지띠분들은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것을 잘 지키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진 자체도 조금 껄쩍지근합니다. 해해, 자형이 들어오네요. 스스로 묶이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 방심하거나 자만해서 문제가 되는 일이 없도록 주의하고 조심하시길 바라겠고, 또한 형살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 생활법규라든지 교통법규 그런 것을 위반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관리하고 조심할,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 어, 저, 더 어렵게, 어려운, 어, 어려운 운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돼지띠분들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만 풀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오늘 사월 이십사일이고 목요일입니다. 음력으로 삼월 이십칠일이고요. 일진은 계해일, 돼지띠날 대해수에 해당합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 오늘도 초반 중반까지 거의 막판까지 목이 좀 어, 저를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어, 좀 더 맑은 목소리로 준비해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준비를 하는데 에, 시작, 방송을 시작하면 <laughs> 그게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죄송하고, 어, 죄송합니다. 거북하신 분들이 있었다면 사죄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고요. 오늘 하루 대박나시고 소원 성취하시고 하여튼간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